얘들아, 그래 안 그래? 왜 응가 안 했어? 응? 왜 응가 안 했어? 응가 해야지. 도도야, 왜 응가 안 했어? 응가하기 싫어? 콩이도 응가하기 싫어? 어? 왜 응가 안 했어, 우리 애기? 어? 아휴, 나는 영상 켜진 줄 알고 그냥 돌렸더니 영상이 안 켜졌네. 세상에 안 켜졌는데 뭐라고 그러고 있어. <laughs> 미세먼지가 너무 뿌하다고 지금 이렇게 나갈 수가 없어요. 오늘 엄청나게 뿌합니다. 어휴, 눈 매워. 굉장하죠? 엄청납니다. 여기 문도 열어놓을 필요 없어. 닫아야지 꽉. 아휴, 얘들아, 응가 안 했어 왜? 응? 가자, 가자. 아이, 가자 그러면 그냥 잽싸게 먼저 내려가. 너는 가. 도도 내려가. 도도, 콩이는 신나게 내려간다 아주 그냥. 어이구, 1등으로 내려간다. 응? 빨리 내려가. 할매, 빨리 내려가라고. 그렇게 잘 뛰어다니더니 다람쥐처럼 뛰어다니더니 애가 그냥 빨리빨리 가지를 못하네. 아휴, 저기 보세요. 먼지가 뿌옇답니다. 완전 뿌예요, 뿌예. 와, 들어가려고 아주 문만 쳐다보고 있는 거 봐. 콩이. 야, 너네 진짜 웃긴다, 웃겨. 여러분, 오늘도 하루 너무 먼지가 뿌예니까 집에서 잘 지내세요. 안녕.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